최근 충남도의 서천군 종합감사 결과에서 나온 기간제 공무직 공직자 채용 논란에 대하여 또 다른 시각에서 군민들의 기대수요가 사회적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천 년대 들어 서천군의 행정규모와 인구변동 추이 등을 종합해보면 지속적인 행정규모의 확충에 비교해 양질의 행정서비스는 국민들의 피부에 와닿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또한 재정자립도가 낮은 군에서는 국비 일부로 직원 인건비를 충당하는데 그만큼 주민들의 혜택은 줄어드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도 커지고 있는데요. 이에 SBN 서해방송은 이천이 년 칠월부터 시작된 나소열 전 군수의 십이 년 군정과 이천십사 년 칠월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노박래 군수의 군정기간에 군청 직원 일반직과 공무직의 현황을 정보공개를 통해 파악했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원활한 행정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매년 서천군청 직원 채용이 늘고 있는 가운데 이천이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일반직 백이십오 명과 공무직 이백사 명이 채용되는 등 총 이백구십칠 명이 증원돼 이천이십 년 십이월 말 기준 일반직 칠백사십오 명과 공무직 백칠십이 명 등 직원은 총 구백십칠 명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직원 구백십칠 명의 인건비는 연간 오백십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나는데 재정자립도가 약 십 퍼센트에 머무는 군은 현재 보통 교부세로 인건비를 충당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재정적 부담은 더 커지고 있는 데다 그만큼 주민들에게 제공되는 혜택까지 줄어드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채용 인원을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이천이 년 칠월부터 이천십사 년 유월까지의 나소열 군정기간에 채용된 총 직원은 일반직과 공무직을 포함해 총 백오십일 명이 증원됐습니다. 이 백오십일 명에는 일반직 직원이 스물여섯 명, 퇴직자 포함 공무직 직원이 백이십오 명으로 공무직이 일반직보다 약 다섯 배에 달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부터 이천이십 년 십이월까지의 노박래 군정기간의 군청 직원은 일반직과 공무직 등 총 백칠십팔 명이 증원됐습니다. 이 가운데 일반직은 구십구 명, 공무직은 퇴직자 포함 총 칠십구 명으로 공무직보다 일반직 채용이 더 많았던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 년 서천군 인구 칠만 이백오십삼 명, 이천이십일 년 팔월 기준 오만 천삼십육 명으로 이천이 년도 직원 한 명이 주민 백십삼 명을, 이천이십 년에는 직원 한 명이 주민 육십팔 명을 담당하는 셈입니다. 이에 대해 일각에서는 매년 증가하는 직원 수에 비해 십팔 년 전이나 현재 펼쳐지는 행정서비스는 제자리 걸음 수준에 그쳐 현실적으로 주민들 피부에 와닿지 않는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이와 관련해 서천 주민자치참여연대 측은 서천군의 지속적인 행정규모의 확충에도 양질의 행정서비스가 군민들의 피부에 와닿지 못하고 있다며 개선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공무원 수의 양적 팽창과 함께 행정서비스의 질적 향상이 얼마만큼 유지되고 있느냐. 과거에 비하여 공무원 수가 이렇게 팽창한 거였는데 행정서비스는 늘 제자리 걸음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것이 우리 국민들이 피부로 느끼고 있는 점입니다.
그러면서 세금을 낼 인구는 줄어드는데 공무원 수만 늘다 보니 군이 부담할 인건비가 불어나 자칫 피해가 주민들에게 돌아올까 우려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대해 군 관계자는 공무직 전환은 연례적, 반복적인 채용의 관행으로 이뤄지기 때문에 향후 관련 규정을 개선하고 주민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행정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개선책을 마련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주민의 편익을 위한다는 명목으로 공무원과 공무직 근로자가 계속 늘고 있지만 그에 걸맞는 행정서비스는 제공되지 않고 있어 인건비를 조달해야 하는 미래세대의 부담만 커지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SBN 뉴스 황희서입니다.